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, 어, 지금 시간 오 분 전 새벽 여섯 시예요. 음, 오늘은 제가 코로나 아, 접종하는 날이에요. 그 예방주사를 한 번도 맞아보지 않은 제가 이제 코로나 접종을 한다고 하니까 새벽 두 시부터 깨가지고 계속 잠을 못 자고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여지는 곳은요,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커피를 마신다 그랬잖아요. 자, 오늘은 애터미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이 불안한 마음을 한번 달려보려고 해요. 음, 이제 커피 세 개 놓여 있잖아요. 저는 커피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따끈하게 마시는 거 제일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잔에 먼저 물을 부어서 에어를 한 다음에 두 번째 잔, 세 번째 잔 이렇게 이제, 어, 옮겨가면서 세 번째 잔에 물이 좀 식어졌잖아요. 자, 그 물을 먼저 마시고 또 첫 번째 잔에 이렇게 이제 물을 부을 거예요. 이 잔이 다 에열이 된 것 같아요. 자, 에열된 잔에다가 제가 지금 금방 아주 뜨겁게 끓여놓은, 보이죠? 커피포트. 네, 이렇게 해서 뜨겁게 끓여놓은 물을, 어, 제가 부을 거고요. 어, 제가 또 요즘에는 이 애터미 커피에 또 괜히 그 입맛이 들어서 애터미 커피를 좀 마시고 있습니다. 자, 물이 다 끓었어요. 아주 뜨거운 거. 조금 전에 제가 커피잔에다가 이렇게 에어를 해놨어요. 잔에. 자, 이제 물을, 커피를 맛있게 타는 방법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 한번 드렸을 거예요. 음, 커피잔에 물을 조금 붓고 그 다음에 어, 커피를 넣고, 자, 제가 한번 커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피를 넣고요. 그 다음에 얘를, 어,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다 완전히 다 저어야 돼요. 어, 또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그냥 빨리 붓지 마시고요. 자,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그 느낌이 있어요. 여자는. 그죠? 그 느낌, 설탕이 다 녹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아까 삼분의 일 물을 부었어요. 그러면 이제 자기 취향에 맞게끔 진하게 드시는 분은 여기다 조그만 물을 더 부으면 되고, 저처럼 좀 이렇게 흐리게 저는 마시거든요. 그러니까 아침 커피니까 물을 좀 더 붓게요. 저는 한 삼분의 이 정도의 물을 이렇게 넉넉히 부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다시 한번 저어서 제가 이제 오늘 어, 접종에 그 떨리는 마음, 두려운 마음, 또 이제 계속 이번 주도 수업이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또 수업을 할 수 있는지 어, 또 걱정이 돼서 이렇게 아침 모닝커피를 마시고 조금 있다가 제가 산책을 나가서 여러분하고 또 한번 어, 인사를 하겠습니다. 저 그 뒤에는 제가 늘 요즘에 생강차를 마신다고 그랬잖아요. 생강을 갈아서 대추 열 개 넣고 제가 끓여 마시는 그 그릇이에요. 그 옆에는 저희 식구들이 어, 밥을 해서 먹는 밥솥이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커피를 맛있게 마시고 잠시 후에 제 산책길을 가서 여러분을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만나요.